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폰 케이스는 바꿨거든요. 근데 이거 거치대를 왜 우주선 외계인으로 할지 CD로 할지 모르겠습니다.
근데 오빠, 이 외계인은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해서 거치도 되고 이렇게 해서 핸드폰으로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세울 수도 있어.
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.
이거는 뭐가 어떻게 돼 있는데?
이거는 이렇게 돼서 <laughs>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걸 잡아가지고 이걸 늘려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좋아요.
근데 그거는 거치를 못 하잖아.
거치요? 거치 여기 이렇게 할 수 있잖아. 바이바이. 자, 투표를 해주세요. CD는 1번, 이거는 2번.